네.
안녕하세요.
이야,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저게 뭐죠?
어제부터 기다렸는데. 아, 요거는 약간 그 시 같은 거. 이 피디님을 생각하고 요 프로젝트를 생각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이 시가 써지더라고요. 그걸 담은 거예요. 아, 환영합니다. 어, 빨리 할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자리에 앉으시고 얘기 좀 하시죠. 아, 대표님이 메신저를 보내가지고 유튜브를 어떻게 해라 라는 거를 주셔가지고, 사실 유튜브가 뭐 어떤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그러면 되는데 자꾸 뭐 누가 출연해서 토크쇼를 해라, 현장 파견을 가라 이런 식으로 하니까 고민인 건 있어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게 대표님이 저한테 출연을 하라고 했어요. 사장님이 네가 출연해. 어, 나를 누가 보겠냐 이거야. 알겠다는 말은 안 하고 고개만 끄덕이고 나왔는데, 근데 뭐 생각해보니까 아니 뭐 사장님 말 안 들을 거면 회사를 왜 다녀? 그 의미가 없잖아요. 이왕 하는 거 그러면 뭐 의욕적으로 하자는 입장인데 답이 안 나와서 피디님 연락을 드렸어요.
어떤 콘텐츠를 하고 싶으신 거예요?
옛날에 인사팀에서도 있었고, 그리고 저도 이직을 한 번 한 사람이거든요. 어떤 직무가 있는지 모르겠어. 좀 정보가 잘 없는 괜찮은 브랜드 직무를 좀 파악하는 걸 했으면 좋겠고, 제가 그런 커리어 쪽 관심 많으니까 커리어 얘기도 하고 끼 있는 친구들과 대화도 하고 그렇게 좀 엮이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콘텐츠 제목을 생각해 봤는데 이 잡에 관련된 일이잖아요. 잡. 근데 뭔가 인상적이었으면 좋겠어. 아, 그럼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뻐꾸기 날린다고 하듯이 썰 날린다고 하잖아요. 잡에 관련된 썰? 잡썰? <laughs> 잡썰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캐릭터 얘기를 하셨어요. 키다리 아저씨래. 아니 팩트야. 키다리고 아저씨야. 아, 실제로 제가 옛날에 근데 인턴 직원분 자기소개서나 경력 면접 볼 때 도와줬던 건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친구가 편지를 쓰고 갔단 말이죠. 손편지. 거기에 아, 세계님은 저의 키다리 아저씨입니다. 아, 너무 웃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웃는 거 아니냐고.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키다리 아저씨라는 워딩을 보고 기쁘셨나요?
불쾌했어요. 이러면서. <laughs> 강점이 그래도 제가 좀 뭐랄까 뭐 스마트함, 잡학다식 이런 느낌이라서 솔직히 지향하는 바는 잡학다식한 아저씨 느낌입니다. 아무 키워드나 던져보십시오.
캐시 버닝.
에? 캐시 버닝? 돈이 타나? 그거 모르겠는데?
부캐 관련해서 닉네임 같은 걸 짓잖아요.
<clears throat> 키다리 아저씨 같은 거요?
키다리 아저씨는 너무 올드 아닐까?
맞아요. 초성. 제가 이름이 이응시읒 이응이잖아요.
네.
이 약간 이모티콘 같기도 하고 표정도 이렇게
이렇게
이응시읒 이응을 가지고 뭔가 해보자. 그런 거 있죠. 아, 되게 유명인의 초성을 활용하는 거야. 오세훈 티비 있으니까 오세훈 티비. 시장님 이름 따서.
공지를 계속 해주시는 것 같죠?
올라가지 못하면 내려가는 일만 있으니까.
어서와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 이, 이건가?
한번 해주세요.
어서와, 인터뷰는 처음이지?
약간 그 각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망가지고 싶지 않다고. 망가져도 중요한 게 연예인들이 망가지면은 아, 돈을 받습니다. 저 같은 일반인이 망가지면 아무것도 얻지 못해요. 이 신입들 입문교육을 제가 했는데 후배들이 그러겠지. 아, 야, 우리가 십 년 다니면 저 꼴 나겠어.
인터뷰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인터뷰는 잘할 수 있죠. 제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어, 해볼 수 있어. <clears throat> 저 인터뷰 좀 하실까요? 어, 상처받는다. 물어봤는데 대답을 해야 되잖아. <laughs> 이렇게 나오네. 아, 진짜 그럴 때는 뭐 그분들이 잘하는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도 모시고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광희 씨도 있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장성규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 장성규 씨가 사실 또 선배님이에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아니요, 디젤 매니아라고 카페가 있는데 남초 패션 카페인데, 아니 그 형님 별명이 장디매예요. 장디매. 저도 대학교 때부터 디매 엄청 했어요. 디젤 타나즈 뭐 이런 거 포이약 사고 뭐 돌체앤가바나 사고 했는데, 아야, 나 콧물 나온다. 잠깐만. 커리어, 직무적인 얘기를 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뭐냐, 내가 면접을 봐야 될 필요도 있지. 그래서 제가 이력서를 좀 써봤어요. 아, 왜냐면 이력서를 쓰는 마음으로 이제 이 회사에 내가 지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살아있는 컨텐츠가 나오고 그렇지 않나요? 예, 잠깐 보시면, 예.
예, 사진이, 사진이 뭘까요?
아, 굉장히 스마트한 사진이에요. 스마트해.
약간 공학 박사님인데 실험 실패하신.
디자이너 같지 않아요?
<laughs> 지금까지는 안 해본 직무지만 해보고 싶은 직무 있으세요?
사실은 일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도요.
그죠?
네.
일하고 싶진 않지.
이거 편집하지 말자.
그래, 하고 싶지 않지. 누가 하고 싶어? 근데 이제 일을 하고 싶지 않은데 굳이 하라고 하면 저는 뭐 옷을 좋아하니까, 아 그래, 옷을 파는 건 해보고 싶다. 삼십 대 사십 대에서 옷 좋아하는 분들이 오는 그런 매장 있잖아요.
네.
청담 도산대로에 있고 이렇게 구두 닦아드리고 자켓 입혀드리고 좋은 옷 직원 할인 받고, 아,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제 아이디도 서울러예요. 그때 서울시 공무원분한테 전화하다가 메일 주소를 물어봐. 진짜 싫어한대. 아, 메일 주소 불러주세요. 아, 예, 저 서울러고요 하니까 푹 웃더니 뭐라고요? 아, 서울러. 서울러요? 다른 분은 젊은 분이야. 어, 또, 또 물어보셔서 아, 저 서울러인데 하니까 헉, 어머! 왜 그러셨어요? 라고 하는 거야.
약간 높은 곳을 가기 위한.
오세훈 티비. <laughs> 아니, 대학교 때 별명이 세훈이 형이었어요. 그래서.
진짜요?
네, 진짜로.
진짜요? 아니, 같은 그 계열인가?
아, 옷인데 난 이씨고 지금 뭐 어떻게 같은 계열이야. 이세훈이라니까. 짧지만 저도 어쨌든 인사팀 뭐 경력도 있었고 네. 창업이나 브랜드 쪽을 했기 때문에 스타트업이나 중견기업들 이런 분들이랑 컨택을 많이 했다. 그때는 이직 문의를 하지 못했다. 하지만 이번엔 겸사겸사 이직 문의를 하겠다. 예, 더 높은 곳으로, 더 넓은 세상으로 기회가 되면 떠나겠다.
진짜 합격하면은 가실 거예요?
연봉 화이팅! 화이팅!